안녕하세요. 오늘은 저는 보이즈인더후드 홍찬아 코치고요. 오늘은 미라는, 미 몇 살이지? 6살 여자친구인데 수업하는 영상을 찍어볼게요. 안녕. 갱스터. 오늘 end over 가르칠 건데요. 자, tic tac. 오늘 미희가 tic tac을 보여준대요. Tic tac을 보여주세요! 아니, tic tac. Tic tac은 이렇게 해가지고 앞으로 가는 건데요. 미야, tic tac! Tic tac을 보여주세요, 이렇게. 시작. 와. 6살 여자친구가 이렇게 잘하는 모습을 볼 수 있어요. End over! End over 보여준다, end over. Wow! 원래 한 번 해야 되는데, 아직 어린 친구여서. 아, 선생님 봐봐. 셋, 더, 더, 뒤에 보고, 더. 자, 3 times. 1, 2, 3. 세 번에 돌면 안 되고요. One time, one time에 돌아야 돼. 점프, 박아! 더, 그렇지. 오, two time, two time. 이번에 two time 했어요, two time. Two time. 점프! 꽂아! 더! 뒤에 보고. 더! 더! 예. Three times. Wow, 박수! 이제 저기 해봐, 미야. 오늘 들어! Next level을 하는데요. 여기 이거 이렇게 쭉 거. It's not that easy. Not easy. 아. 펴. Wow, wow, wow. She's good, right? You're only 4 years old. 4 years. 만 4세.
How long is she studying with you?
얼마나 배웠냐면 4개월? 4 months.
Drop in.
Where?
In the
This.
<laughs> this meter. 리! 오늘은 drop-in 배울까? Drop-in 배워볼까요? 뭐 해봤어요? 안 해봤어? 세게 박아야 돼. 하나, 둘, 셋, 팍! 그렇지. 셋, 박아! 오! 오! 되겠다, 되겠다. 될 것 같아요. 제가 보니까 지금 거의 다 했어요. 서 있어 말고. 꽉 잡아야 돼. 꽉! 오! 다 했어요. 그렇지. 그렇지. 오케이. 꽉 잡아! 둘, 셋, 박아! 오! 오, 됐다, 됐다, 됐다. 오! 엄청 빠르게 되고 있어요. 신기한데요. 와우. 해봐. 네, 오늘 수업 여기까지 했고요. 저희 이제 다음에 또 멋진 영상으로 뵙겠습니다. 바이바이.